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전이에요. 이게 뭐냐고요? 마늘밭이에요. 세상에 이 주 만에 왔는데 풀이 이렇게 커서 마늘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마늘을 캘 수가 없게 생겼네요. 세상에나 길도 없어졌어요. 거기다 비까지 와줘갖고 풀이 세상에, 이게 얘는 내 키보다 높아요. <laughs> 이렇게 쳐다봐야 돼요. 풀이 너무 커서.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요. 이 속에 분명히 마늘이 있어요. 이게 스페인산 찌질이랑 코끼리 마늘이랑 육쪽이랑 심은 거, 홍산이랑 육쪽이랑 심은 건데 이거 큰일 났어요. 진짜 큰일 났어요. 먼저 번에 와서 제가 육쪽 마늘은 매주고 갔어요. 이건 지금은 먼저 번에 홍산 마늘 주아 뿌려갖고 이렇게 된 건데요. 오메나 또 씨 맺혔어요. 이렇게 이쁘게. 그런데 문제는 아이고, 이게 육쪽 마늘이에요. 육쪽 마늘은 다 이제 사그라들었어요. 캐야 되는데 문제는 풀이에요. 풀. 이 풀을 다 어떻게 하고, 하, 난리가 났네 진짜. 아, 근데 저쪽에 코끼리 마늘이 너무 이쁘게 펴 있어서 보여주라 할게요. 육쪽 마늘은 지금 다 이렇게 돼서 사이사이에서 풀 속에서 사그라드는 게 이게 육쪽 마늘이에요. 다 지금 풀은 옥수수만큼 커 있고, 이야, 이거 뭐 장난 아닙니다. 아휴, 너 언제 풀 맸냐 하는데, 아, 이게 풀 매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이게 코끼리 마늘 꽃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코끼리 마늘 쫑을 안 뽑아서 주화를 만들려고 쫑을 안 뽑았어요. 그래서 멀리서 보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요게 하나하나가 또 종구가 된대요.
이걸로 또 씨 뿌려, 씨 받아서 뿌릴 거예요. 오메나, 코끼리 마늘은 그래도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코끼리 마늘도. 그러면 이거 뭐 못 다니겠네. 음, 못 다니겠네. 풀 속에 무서워서 못 다니겠네. 자, 여기는요, 홍산마늘 보여드릴게요. 홍산마늘, 홍산마늘. 그래도 얘는 좀 뽑았다고 이렇게 폈어요. 홍산마늘은 이렇게 돼요. 꽃이 피면 이렇게 벌레가 또 앉아있네요. 그 사이에. 이게 홍산마늘이에요. 아주 곳곳에 얘, 이 한 마리씩은 다 앉았네. 홍산마늘 꽃. 홍산마늘 저거 말려서 뿌리면 아까 또 그런 것처럼 생겨요. 문제는 풀입니다요. 지금 풀 깎아준다고 그래서 풀을 먼저 예초기로 깎아내고 비닐을 걷고 마늘 캐야 돼요. 오늘도 하루 종일 풀과의 전쟁을 치르게 생겼어요. 세상에나 대추나무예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조롱조롱 또 맺, 맺혀 있네요. 대추가 매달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저쪽에 줄 쳐놓은 거는 더덕인데요. 더덕이 아이 주먹만한 것들이 심어져 있는데 밭을 갈 수가 없어서 못 가겠네요. 그건 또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열심히 하는 도시농부였습니다.